새로운 혁신, 혁신적인 새로움, 드래곤 플랫폼을 소개합니다. 현재 카지노에선 엄청난 양의 돈과 금으로 칩을 거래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카지노의 보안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문제점을 한 번에 없앨 수 있는 플랫폼이 생긴다면 어떤 시스템으로 나올 수 있을까요? 현금 대신 금 대신 암호화 화폐인 토큰을 구매하여 실질적인 현금과 금을 대신해 이와 같은 가치로 칩 거래를 한다면 안전도 보장되고 간편할 수 있겠죠? 그래서 드래곤 플랫폼은 새로운 카지노 화폐 시장을 제안합니다. 드래곤 플랫폼은 현재 발행된 5억 개 코인 중 정키 파트너 53%, 초기 후원자 12%, 공공판매 7%, 총 72% 중에서 65%가 하이 롤러 분들에게 판매가 되어 하이 롤 여러분들에게 많은 관심과 증명을 받고 있습니다. DRG 코인과 DGC 칩을 이용하여 플랫폼을 구축했으며 암호화 화폐인 DRG 코인으로 DGC 칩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. DGC 칩으로 카지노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DGC 칩은 홍콩 달러로 1대1 교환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DGC 칩으로 DRG 코인을 교환하고 싶다면 현 시세에 따라 그에 맞는 가치로 DRG 코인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드래곤 소셜 월렛을 사용하여 구매한 드래곤 코인과 DGC 칩을 어떠한 암호화 화폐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일반 체크카드나 신용카드처럼 드래곤 플랫폼의 글로벌 캐시카드를 사용하면 세계 어디서나 어떤 암호화 화폐든 현금으로 변환하여 모든 ATM 기계에서 현금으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. 우리 드래곤 플랫폼은 강렬한 변화의 힘이 될 태세를 갖춘 신나고 높은 전망을 보이는 비즈니스 런칭을 시작했습니다. 새로운 변화의 힘이 될 우리의 프로젝트에 참여하세요.